거기에 보면 주의 이름을 불러라 그렇게 우리에게 나오는 것입니다. 예? 요새는 옛날 미가엘이니까 지금 잘 잊어버렸는데 지금은 지금 새로 나오는 찬양이 그 곡이더라고. 그래가지고 그래 보니까 내가 그 찬송을 아침에 일어나가 순종하는 마음으로 찾아가 불렀어. 부르면서 보니까 내가 이 괴로울 때 주님의 얼굴을 보라, 그 노래가 이 주제가 뭐냐면 주의 얼굴을 보라는 거예요. 주제가. 그러면 내가 이 해서 아, 주의 얼굴을 보는 것이 뭘까? 주의 얼굴. 우리가 뭐 십자가 보는 게 주의 얼굴 보는 걸까? 모르고. 여러분들이 저 길을 가다가요, 내가요, 어떨 때에 그 사람을 보죠? 예? 내가 어떨 때에 그 사람을 보느냐고. 예? 우리가요, 그 사람이 내를 부를 때에 내가 그 사람 봅니다. 그 사람이 나를 안 부르면 내가 그 사람을 안 봅니다. 여러분들이 내가 늘 하나님의 이름을 불러라 그러잖아. 하나님 이름 부르면 하나님이 날 보고 있다는 걸 기억하세요. 내가 하나님 한 번 부를 때에 하나님 한 번 보는 거예요. 그 주제가 계속 끝까지 그겁니다. 괴로울 때 주를 보라. 이 절에도 계속 그 주제가 그겁니다. 그래서 얼굴 보라. 이 막 중간에 또 하나 핵심을 줍니다. 주의 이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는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때에 하나님을 본다는 거예요. 내가. 알겠어요? 안 보이는 하나님이지만 내가 보는 거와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에게 자꾸 하나님 불러라는 거예요. 불러라. 자꾸 불러라는 거예요. 자꾸 부르면 자꾸 보는 거예요. 같이 있는 거예요. 안 부르면 뭐예요? 하루 종일 안 부르면 하루 종일 한 번도 안 본 거예요. 부부간에도요. 같이 살아도요. 알겠어요? 농사 짓는 사람들은 부부하고 같이 살아. 자영업 하는 사람. 그런데 부부간에요, 대화가 없으면요, 부부가요, 한 번도 안 만난 것처럼 이야기합니다. 특별히 여자들은. 알겠어요? 남자들은 그렇게 잘 생각하는데 여자들은 그렇게 생각합니다. 우리가 언제 같이 살았냐 그렇게 생각해요. 왜? 같이 이름 안 부르고 같이 대화 안 하니까 그렇게 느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옆에 계셔도 말입니다. 내가 안 부르면요, 내하고 상관이 없어요. 알겠어요? 아무리 앞에 있어도요, 앞에 길을 지나가도요, 내가 안 부르면 그 사람 나를 안 봅니다. 모르는 사람이라도요, 내가 그 사람 부르면요, 그 사람이요, 이름 모르면 뭐 아저씨 하든지 할아버지 하든지 아줌마 하든지 부르면요, 그 사람이 나를 보게 돼 있어요. 안 부르면요, 대답 안 합니다. 안 합니다. 그리고 부부간에 같이 살아도 안 부르면 안 하는 거죠. 그 여러분들이 이제 자꾸 불러야 됩니다. 그러니까 불러야 이제 되는데, 여기에 보면 이제 깰 때에 너와 더불어 말하니, 분명히 우리 여호와 성령을 모시면 그 성령은요, 우리가 깰 때에 우리에게 말을 잘 겁니다. 여러분들이 성령의 대화를 처음에 하려고 할 때는 자다가 깰 때에 가장 예민하게 잘 들린다. 그때의 음성을 들으려고 노력해요. 낮에 막 기도, 저녁에 막 기도하고 열심히. 그것보다 새벽에 전혀 내가 노력을 하나도 안 했는데도 불구하고 아침에 일어나서 성령님 하면서 부르면요, 대화가 제일 잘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세요. 모든 사람들이, 대다수 사람들이 기도 막 할 때에 안, 안 그렇습니다. 새벽에 제일 잘 들립니다. 그 다음에 이십삼 절입니다. 대저 명령은 등불이요 법은 빛이요. 그러니까 명령이란 말은 말씀, 말씀은 등불이요. 이십 장 이십 절에 보면 사람의 영혼은 여호와의 등불이었듯이 여기서는 지혜가 있는 아비의 말이 등불이다. 그렇죠? 예, 아비의 말은 등불이 같은 것이라는 것이다. 등불 같은 것이다 하는 것이다. 그죠? 암흑 세상에서 안 넘어지고 갈 수 있는, 없는 아니고 있는 등불 노릇을 말한다는 것이다. 그죠? 법은 빛이요. 그래서 법, 하나님의 법을 말하죠. 법. 이 법을 안 지키면 빛 있는 길로 못 가고 어둠의 길로 가게 돼 있지요. 예. 우리나라도 그렇잖아요. 법을 안 지키면 감옥에 들어가지. 감옥이란 말은 어, 그 어둡다 이 뜻이잖아요. 어둡다, 암흑 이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 어, 그 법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법을 지켜야 우리가 암흑 속에 안 들어가고 빛된 길로 갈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법이 뭐예요? 법. 제가 법을 말하고 있잖아요. 방금 아까 말하니까 방 법을 말한 거예요. 자꾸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세요. 그게 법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내 말을 무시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법을 무시하는 거예요. 제가 하는 말이 아니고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그랬거든. 그리고 하나님 이름 부르면 하나님 얼굴 한번 보는 거예요. 알겠어요? 하나님 이름 한 부르면 하나님 얼굴 한번 보란 거라니까. 그게 법이라니까, 법. 안 부르면 뭐 못 보는 거라니까. 어, 그 법이라니까. 그게 바로 뭐예요? 그 법을 지킬 때 뭐예요? 내가 뭐예요? 빛이 온다. 빛. 그리고 그분이 나를 보는 게 빛이잖아요. 얼굴에서 사람이 빛이 나지 다른 데서 빛이 나는 게 아니거든요. 얼굴에서 제일 빛이 많이 나옵니다. 음, 얼굴에서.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한번 부를 때마다 빛이 내게 온다. 하나님이 나를 한번 보신다. 알겠지요? 꼭 기억하세요. 법입니다. 법. 법이라니까.
훈계의 책망은 곧 생명의 길이라. 훈계의 책망. 그리고 책망은 이제 여기에 그 이제 뭐라 교훈은 그 말이에요. 교훈. 교훈은 책망, 생명의 길이다. 그래, 꾸지람. 그 사람이 왜 바른 길을 안 가느냐? 근데 당신들이 왜 하나님 이름을 안 부르십니까? 하나님을 부르세요 하는 이런, 이런 것들이 뭡니까? 교훈이다 말이에요. 교훈. 꾸지람, 우리는 말로 꾸지람이라도 될 수 있고 교훈이다 말이에요. 교훈인데 그게 뭐다고요? 예? 그게 생명의 길이다 말이에요. 생명의 길. 그걸 안 들으면 안 되는 것이고, 그걸 들으면 생명의 길로 가게 된다. 생명을 뭐예요? 생명의 길이란 뭐예요? 영생의 길로 가게 된다 그 말이에요. 영생의 길로. 여러분들이 자꾸 이름 부르세요 하는 이름 안 부르면 어떻게 돼? 영생의 길로 들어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 사람이 그것을 불러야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그분이 나를 보게 되고, 그분이 허락하게 되고, 그분이 오게 되고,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 길, 그 길에 들어선다 말이에요. 그 길에. 예. 그 길에. 그 길이 영생의 길에 안 들어서면 어떻게 돼요? 영, 못 얻는 거지. 못 가는 거지. 목적을 달성할 수 없는 거지. 음. 자, 그 다음에 이제 이십사 절입니다. 이것이 너를 지켜 악한 여인에게, 이것이 너를 지켜. 그러니까 결국 다시 말하면, 예, 아비의 교훈인데, 다시 말하면 성령의 그 다윗이 성령의 감동으로 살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결국은 뭐예요? 지혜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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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혜가 이것을 너를 지켜. 그러니까 지혜가 너를 지켜 이렇게도 되고, 아버지의 교훈이, 즉 육신의 아버지의, 즉 신앙의 교훈이, 이? 신앙 있는 아버지의 교훈이 그렇게도 돼요. 알겠죠? 이방 여인의 혀로 호리는 말에 빠지지 않게 하리라. 그래, 악한 여인에게 이 말 시험은 악한 여인이란 말은요, 뭘 말하는 악한 영이 있는 여자, 그런 게 다른 말로 뭐예요? 음녀란 뜻입니다. 음녀. 음녀가 나를 유혹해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되죠. 아버지의 교훈을 잘 받아들여도 되겠지만, 아비의 교훈을, 그러나 결국은 뭡니까? 성령을 가르치는 것을 우리가 성령의 음성을 잘 들을 때에 뭐요? 음녀에게 안 빠진다. 그 말이에요. 음녀에게. 예, 음녀. 우리가 단순하게요. 우리가, 어, 우리가, 어, 그 성욕에 강해서 이렇게 넘어지는 사람도 있지만요. 그래, 음녀에게 빠져버리면요, 못 나옵니다. 알겠죠? 단순, 단순범이 안 됩니다. 그거는 거기에 막 완전히 막 그 술독에 빠지듯이 빠지게 됩니다. 알겠죠? 예, 거기서 못 나옵니다. 그 음녀가 무서운 거죠.
그러니까 뒤에서 보면 하나님의 말씀에서나 그 말씀을 가르치는 목사나 아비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친다면 그 말씀을 듣고 실행할 때에 여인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는다. 여인이라고 모두 성적 이탈만 아니다. 세상 모든 일에 여성적으로 사람을 유혹하는 것이 이에 속한다. 또한 이브가 선악과를 먹고 아담에게 먹으라는 것도 유혹임을 알아야 한다. 먼저 먹은 이브만 죽은 것이 아니라 유혹으로 먹은 아담도 죽었다. 알겠죠? 그 다음에 여인의 혀로 호리는 말에 대해서 호리는 말. 그러니까 모든 것이 혀로 한다. 혀. 혀로 한다. 예. 그리고 말로 한다는 거죠. 이 사람들이 이제 허리를 굽히고 일해서 돈으로 하면 힘이 들잖아요. 그래 안 합니다. 그러니까 전부 다 뭐요? 가벼운 입으로 다 유혹한다는 거예요. 입으로. 예. 사기꾼들 말입니다. 전부 다 입으로 유혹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입으로 하는 말에 대해서는 우리가 믿으면 안 돼요. 알겠어요? 특별히 여자들이 남자들이나 뭐드나 우리가 유혹할 때는 말입니다. 이 입으로 말하는 것은 믿, 믿, 믿으면 안 되는 거라. 입으로 말하는 거. 그 입으로 말하는 거는 다 우리가 이제 보면 특별히 사상적으로 좌파나 극좌파나 빨갱이들은 보면 전부 입으로 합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말입니다. 거짓말을 많이 하는 거예요. 빨갱이들을 보면, 공산자들을 보면 거짓말을 합법화하고 말입니다. 예? 거짓말도 자꾸 하면 참말 된다 이러는 거예요. <laughs> 알겠어요? 그러니까 그 빨갱이들은 그걸 말입니다. 정당화하고 말입니다. 그걸 사용하는 거 아는 거예요. 예. 죄의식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것들이 바로 뭡니까? 이 여인이 호리는 말과 같은, 그 같은 뜻입니다. 같은 뜻입니다. 음녀가 우리를 호릴 때 전부 다 말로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로 할 때는 그 말을 잘 우리가 분석을 해야 된다. 그러니까 결국 우리가 잘할 수가 없지요. 그러니까 우리가 뭡니까? 성령의 도움을 구해야 된다. 알겠죠? 성령의 도움을 구해야 된다. 근래 와서는 내가 성령의 도움을 상당히 많이 구합니다. 예, 예전에는 내가 좀 직감적으로 많이 판단하고 있는데 그래도 실수가 많아서 요새는 그죠. 좀 이렇게 판단하는 것도 전부 다 보면 내가 성령님께 많이 도움을 구합니다. 그러면 실수가 잘 없어요. 이십오 절입니다. 네 마음에 그의 아름다움을 탐하지 말며 그의 눈꺼풀에 홀리지 말라. 그러니까 내 마음에 그의 아름다움. 그러니까 내가 육신적으로 사람들이 그저 얼굴을 보고 따라가지 마라. 집이나 배경이나 이런 것들을 보고 우리가 그들을 판단하지 말라 그 말이죠. 예. 이 여인들은 남자들이 있는 것들은 다 이 사람을 유혹할 때는 뭔가 잘생긴 남자, 잘생긴 여자가 유혹한다. 예? 내가요 옛날에 결론 내린 게 있는데 뭐냐면요, 잘생긴 여자가요, 잘생긴 여자가 아마 하늘나라 가는 게 참 드물겠다 싶더라고요. 잘생긴 여자가, 알겠어요?
그래서 내가 그때 했어요. 야, 못생긴 여자가 복이네. 못생긴 여자가. 알겠어요? 못생긴 게 복이다. 못생긴 여자는 쳐다보도 안 해, 남자가. 유혹하도 안 해요. 알겠어요? 우리 잘생긴 여자는요, 지나가면 다 쳐다보고 다 유혹해요. 그런 여자는 밤에 나가면 그냥 못 들어와. 못생긴 여자는 집에 들어온다. 찾는 사람이 없어요. 이게 뭔 말 하나 합니까? 음녀에게 다 넘어간다는 거예요. 알겠어요? 그러니까 잘생긴 여자가 하늘나라 가면 잘 없는 거지. 뻔한 거지 뭐. 그게 불행이지. 잘생긴 여자가 자기 신앙을 위장딱 하는 것은요, 하늘의 별 따기요. 왜? 어릴 때부터 절대 가만 안 둬. 옆에서는 아주 유혹해. 알겠어요? 그만큼 잘생겼다 하는 것은요, 인간적으로 잘생겼다 하는 건 위험합니다. 예. 잘생긴 것이요, 절대 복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잘생긴 건요, 딸을, 잘생긴 딸을 낳아줬다 하는 건요, 아주 교육을 철저히 해야 됩니다. 철저히 안 하면 딸이 지 딸이 아닙니다. 그건 음녀가 됩니다. 음녀가. 예. 그러니까 우리가 아름다움을 보고는 사람을 따라가지 말고 결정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눈꺼풀을, 예, 흘리지 마라. 눈꺼풀. 그리고 미소 짓는 눈빛, 미소 짓는 눈빛, 홀리는 눈빛. 우리가 예를 들어놨는데 보험사나 보험사나 백화점에 가면, 그런데 가면 아가씨들이 아주 눈웃음 짓으면서 하는, 예? 금고나 백화점이나 가면 여자들 쓰는 언어가 집에 쓰는 언어하고 완전 다릅니다. 그죠? 예. 상업적 언어입니다. 콧방맹이 소리, 우리 경상도 말로 콧방맹이 소리 하면서, 예? 외교적인 소리를 넣어가지고 그렇게 말을, 말이 완전히 다릅니다. 내가 우리 동생이 옛날에 금고에 있어봐가 압니다. 서비스 하는 사람, 서비스 하는 여자들은 완전히 집에 쓰는 언어와 완전히 그 상업적 언어하고 완전히 다릅니다. 여기서 그 말을 하는 거죠. 그렇게 한다는 거예요. 언어가 다르다는 거예요. 그런 말에 속지 말라는 거죠. 이십육 절입니다. 음녀로 말미암아 사람이 한 조각 떡만 남게 됨이며, 그리고 음녀에, 이 말은 이제 재산이 많은 사람이라도 그러면 재산이 많은 사람이라도 음녀를 가까이 하면 나중에 뭐냐, 한 조각 떡만 남는다는 것은 뭡니까? 자기 목숨 부지하는 살, 그 음식만 남고는 말이죠. 다 음녀에게로 가버린다는 거예요. 음녀는 말입니다.
우리의 모든 것을 다 빼앗아야 끝이 납니다. 남자에게 올 때 뭐 때문에 오겠습니까? 돈 때문에 오고 <coughs> 그 사람의 영혼을 노려서 오는 것 아닙니까? 예? 그럼 그 사람이 다 빼앗겨 버리고 아무것도 없으면 어떻게 되겠어? 버리는 거지. 버린다니까, 그 음녀가. 예. 다 빼앗기고는 버림받습니다. 그러니까 이 음녀들은 남자의 권력이나 남자의 돈을 목적으로, 남자도 마찬가지고, 음? 남자도 여자에게 접근하는 것은 그 여자의 아름다움을 보고 그 여자의 돈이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가까이 갑니다. 그리고 그것이 다 소멸되면 어떻게 내버리고 가버리는 거예요. 남자나 여자나 똑같습니다. 그리고 음녀이기 때문에. 음란한 여인은, 그러니까 음녀가 들어간 육신의 쾌락을 쫓아가는 여인 말이죠. 이런 여인은 음녀의 유혹에 넘어간 자이므로 자신의 육신도 단축되고 영혼이 죽는다 그 말이겠죠. 여기 음란한 여인은 귀한 생명을 사냥하며 이렇게 사냥. 여기 귀한 생명이 뭡니까? 영혼 사냥이다. 알겠죠? 음란한 여인의 목적은요, 악한 여인이 그 악이 들어가서 그걸 노리는 목적은 뭐냐? 무조건 그 사람의 영혼을 노려서 온다는 거예요. 영혼, 영원한 생명을 빼앗으려고 하는 것이 목적이다. 알겠죠? 우리의 돈도 빼앗고 우리의 명예도 빼앗을 뿐만 아니라 그 사람의 영혼의 생명도 빼앗으려고 오는 것이다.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이십칠 절입니다. 육 장 이십칠 절. 사람이 불을 품에 품고서 어찌 그의 옷이 타지 않겠느냐. 그래서 사람이 불을 품고야 품에. 이 말은요, 음녀는 바로 뭐냐면요, 더러운 불이다. 더러운 불이 뭡니까? 유황불, 유황불. 지옥불이다. 지옥불. 그 음녀나 지옥이 이꼬르, 이꼬르. 수학으로 말하면 이꼬르 같다 그 말이에요. 음녀 곧 사단이고 음녀 곧 뭐요? 지옥이다. 지옥. 근데 지옥이 뭡니까? 지옥이 유황불이잖아요. 유황불. 더러운 불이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남자가 이 음녀하고 같이 자면요, 더러운 불을요 끄라는 거예요. 더러운 불을 끌어놔서 뭐 되겠어? 더럽게 되고 뭐요? 타버리는 거지. 한 번에 뭐요? 타버린다 그 말이에요. 타버린다. 네? 타버린다. 그 옷이 타지 않겠나 이 말은 한 번에 뭐요? 그 여인을 한 번에 벌써 타버린다는 거예요. 자기의 영혼이 타버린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이십팔 절입니다. 사람이 숯불을 밟고서야 또 한 번 더 이제 경고하는 의미에서 계속적으로 이제 경고를 하는데 그만큼 이게 음녀를 주의해야 된다는 거죠. 우리가 성령을 받고 성령의 도움을 받지 아니하고 우리가 음녀를 가까이 하면 성령과는 완전히 끝이라는 거예요. 알겠죠? 지혜의 영과 어, 명철 이런 거는 아예 끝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영과는 끝이라는 거예요. 그걸 말하는 거죠. 아니, 앞에 우리가 그랬잖아요. 성령이 바로 생명인데 여기 지금 생명을 잃어버린다는 것은 뭘 말합니까? 성령을 완전히 소멸되고 끝이 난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 숯불을 밟고서, 근데 숯불이란 것은 이제 음녀가 뭐요? 예, 이제 그, 그 숯불이다, 숯불. 예? 숯불. 숯불 위에 발을 벅 얹어가 있으면 어떻게 됐어요? 좀 있으면 발이 다 타버린다. 이 말은 뭐냐? 음녀의 집에 가 있으면 내 발이 뭐요? 불붙어가 다 타버린다 이 말이에요. 그만큼 무섭다는 거예요. 예? 음녀를 품으면 내가 다 타버리는 것이고, 내가 음녀 있는 집에 가 있으면 내 발이 다 타버린다는 거예요. 그게 음녀 자체가 뭐예요? 숯불이라는 거예요. 불이라는 거예요. 더러운 불, 이 유황불이라는 거예요. 지옥불이라는 거예요. 지옥불. 그 자체가 지옥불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먼저 우리가 앞에서 뭐냐? 가까이도 가지 마라 그래요. 가까이도 가지 마라. 왜? 더러운 불이니까. 불 가까이 가면 어때요? 더럽잖아. 타 죽잖아. 불은 가까이 가면 안 돼. 멀리 있어도 빛이 나오는데. 예. 그만큼 이 음녀는 무섭다. 알겠죠? 이십구 절입니다. 남의 아내와 통간하는 자도 이와 같다. 남의 아내. 그래, 음녀뿐만 아니라 남의 아내를 욕심내서 하는 것도 그와 같다. 그 말이에요. 예. 그를 만지는 자마다, 요새로 말하면요, 성희롱입니다. 성희롱. 예. 처음부터 어디고 하는 게 처음부터 처음에는 성희롱이잖아. 만지는 것부터 시작해서 이제 나중에는 이제 가까이 가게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자체, 만지는 자체도 뭐요? 예. 그 사람에게도 해가 있다고. 왜? 그러니까 불 가까이 가면 안 된다 그랬잖아요. 그만큼 이게 음녀를 경계하는 우리 교훈입니다. 아주 무섭다는 거예요. 육십, 삼십 절, 육 장 삼십 절. 도둑이 만일 주릴 때에 배를 채우려 도둑질하면 사람이 그 멸하시는, 멸시하는 자는 지는 아니하려니와. 그러니까 이 말은 도둑이 너무 배가 고파서 내가 참, 예, 좀 먹었습니다 하면 사람들이 그렇게 뭐라 하지 않는다 그래요. 아이고 너무 배가 고프고 그래서 봐준다 그 말이야. 예?
그렇지만 들키면 또 안 들키면 또 넘어가고 그렇지만, 응? 그러니까 도둑질하다 들키면 어떻게 자기 집에 있는 것을 다 내주게 된다. 그래서 들키면 그래. 도둑질하다 잡히면 그 사람이 말입니다. 안 봐주고 죄를 물으면 뭐요? 칠 배를 갚아야 되고 그의 죄한 대가를 치르. 그러니까 옛날에 우리가 시골도 마찬가지지만 정치인들은 수억 헤쳐먹어도 잘 먹고, 잘 먹고 잘 살더만 슈퍼 가가지고요, 빵요 천 원짜리요 한 개만 훔치면 어떻게 아세요? 감옥 갑니다. 알겠어요? 우리나라 법이 그래요. 천 원짜리 하나 훔쳐보면 감옥 갑니다. 그 주인이 못, 못 봐주겠다. 집어넣으세요 하면요, 감옥 가야 돼요. 알겠어요? 그만큼 무섭습니다. 여기 그 말을 합니다. 자기 집에 있는 것을 다 내주게 되리라. 그러니까 잘못하면 죄를 뒤집어서가 그 사람이 누명을 뒤집어 씌우면 내가 그전에 내가 힘이 없고 그 사람이 아, 난 이것도 이렇고 저것도 이렇고 저것도 이렇고 돈도 수억, 돈 수백만 원 갖다 놨는데 뭐 수억까지는 집에 안 갖다 놓으니까 아이고 내가 저 어디 쓰려고 돈 백만 원 찾아놨는데 그 돈 백만 원 다 가지고 없다 하면 어떻게 돼? 다 물러줘야 되는 거야. 그 말이에요. 그래 아예 도둑질 하지 마라 그 말이에요. 남의 집에 들어가지 마라 그 말이에요. 들어갔다가는 괜히요 뒤집어 씌워가지고 돈 다 뺏긴다는 거예요. 그리고 음녀가 그와 같고 이 도둑질과 같이 이렇게 됐, 이렇다 그러면 이렇다 이렇다 비유를 드는 거예요. 비유를 드는 거예요. 지금. 알겠죠? 도둑질도 안 되고 그것도 안 되고 그 말이에요. 자, 그 다음에 이십, 삼십이 절입니다. 여인과 간음하는 자는 무지한 자라. 시간이 삼십 분 안 됐어요. 네, 삼십 분 좀 내가 끄세요. 자, 여인과 간음하는 자는, 그래서 여인과 간음하는 자, 예. 다 된 것 같아. 빨리빨리 해야 되겠네. 여인과 간음하는 자, 그럼 다른 여인과 동침하는 자는 무식한 자다. 알겠죠? 무식해서 그렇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배우는 거예요. 이걸 안 배우면 안 되는 거예요. 배워야 되는, 잠언을 잘 배워야 되는 거예요. 알겠어요? 잠언 잘못 배워가지고 좀 교인들이 말이에요. 교인들도 이런 짓 하는 사람 많아요. 알겠어요? 교인. 예? 버젓이 우리 그 에스케이 그 회장이라는 사람. 그 사람 성경책 들고 나왔어요. 교도소 나올 때에. 예? 자기 부인이 교회 다니는데 대통령 딸이잖아. 대통령 딸이 자기 아버지도 노 대통령도 전도해가지고 예수 믿고 죽었잖아. 응? 자기 아들도 둘째 아들이 전도사잖아 지금. 목회하 신학하다 교회다. 자기 누나 영향이다. 그리고 전도를 받아가지고 교회 다녔는데 교회 다니라 하는 게 지금 나와가지고 혼외자 나와가지고 이혼하고 그러잖아. 예? 그것도 당당한 거지 말이에요. 부끄러움도 없이. 예? 그런 사람은 예수 믿어 천국 못 가요. 지옥 가요. 알겠어요? 요 나오잖아. 지금 영, 지 영혼을 팔아먹었는데 무슨 놈 지가 영혼도 없는 인간이 어떻게 지가 하늘나라고. <laughs> 말도 안 되는 소리지. 알겠어요?
삼십삼 절입니다. 상함과 능욕을 받고 부끄러움을 씻을 기다니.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이 음란을 가게 되면 말입니다. 상함과 능욕을 받는다. 이 말 채찍질한다는 이 뜻인데 몸이 상한다. 육체적 쾌락이 아니라 육체적 고통이 따른다. 능욕이란 말은 업신여긴다. 업신여긴다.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듯이 그 예수교회 그 사람이 말입니다. 회장이라는 사람이, 응? 자기가 말입니다. 어? 정상적인 부부생활을 하면 그 얼마나 사람들한테 존경받겠어요. 예? 그런 행동을 함으로써 지는 지가 뭐고 지, 지 생각에는 이래도 뭐 옷이야 뭐 세상 사람들이 다 할 사는데 우리도 뭐 이래. 안 그렇다니까. 내가 바로 저, 그 말을 하잖아. 그 인간은 예수 믿어도 하늘을 못 간다고. 예? 끝난 거지요. 끝난 거지요. 예? 업신여김 받고 욕보이는 거 부끄럽게 씻을 수 없는, 예? 여기 보면 씻을 수 없다는 뜻은 뭐예요? 영원하다는 말이에요. 영원하다. 그 부끄러움을 못 씻는다고 말이에요. 그러니까 약간 이게 뜻이 창이란 말은 더럽다, 더러운 불 이 뜻이거든요. 더러운 불이 내 몸에 붙어버리면 이거는요, 인간으로서는 끌 수가 없는 거예요. 인간으로는 끌 수가 없다니까. 그 영혼이 가버린다는 거예요. 영혼이. 그러니까 영혼이 망하는 거지요. 영혼이 아까 좀 이따 꺼지는 것 같으면 다시, 다시 일어날 수 있지. 안 된다는 거예요. 삼십사 절입니다. 남편이 투기로 분하여, 그러니까 다른 여자를, 예, 가족 있는 여자를 이제, 예, 건드리면 그 말입니다. 원수 갚는 날에 용서하지 않으시고, 이 말은 뭐냐면 그 남편이 다 벼르고 있다는 거예요. 예? 언젠가는 뭐예요? 복수한다는 거예요. 복수. 예? 삼십오 절입니다. 어떤 보상도 받지 않으며 많은 선물을 줄지라도 뭐요? 받지 않으며 어떤 보상도. 그러니까 이 말은요, 하나님 앞에서 하는 말도 똑같습니다. 하나님도요, 어떤 대가를 주더라도 하나님이 용서 안 한다고 말이에요. 안 된다고 말이에요. 용서가 안 된다. 회개가 안 된다고 말이에요. 알겠어요? 회개 안 해준다. 용서 안 해준다. 그 말이에요. 회개가 안 된단 말이에요. 알겠어요? 회개가 안 됩니다. 내가 아까 그래서 그 말이, 그 말이 내가 하는 말이 아니고 성경적 기초로서 하는 말이에요. 그 사람은 예, 교회 다녀도 안 된다는 거예요. 예수 믿는 게 아니라 예수 믿는 그런 행동하면 안 돼요. 자기 영혼을 파는 거라니까. 안 된다니까. 그거는 공개적으로 파는 거예요. 진짜. 예. 다른 사람들 비밀리 하는 것도 아니고. 응? 영혼을 파괴한 대가와 가정을 파괴한 대가를 그 사람이 뭐요? 그 영혼에게 요구한다는 것이다. 여기서 육 장을 끝을 내겠습니다.